자, 요 보충제는 지금 요 프로게이너사에서 나온 크레아볼릭. 일단 여기 주성분이 보면 뭐 카페인, 타우린, 크레아틴, 아르기닌, 테스토펜 뭐 이렇게 있는데 주성분이 크레아틴입니다. 이 크레아틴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붉은 살코기, 특히 이 소고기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인데, 이게 이제 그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근육 속에 어, 수분을 많이 당기는 어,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무래도 근육 속에 수분을 많이 당기게 되면 음, 근육의 어떤 부피 증가, 그리고 어, 그에 따라서 근력 향상, 그런 부분을 이제 기대를 할 수가. 음, 총 용량은 사백 그램이고 일 회 이십 그램씩 총 스무 번 먹을 수가 있네요. 밑에 원재료명 보시면은 뭐 크레아틴, monohydrate 방식으로, 그 다음에 엘아르기닌, 어, 엘아르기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먹으면 펌핑, 펌핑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몸이 이 운동할 때 어떤 그런 질감이 굉장히 어, 좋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많이 먹었는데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다른 성분들이 같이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고, 음, 원래 이 크레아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어, 로딩을 하라고 그렇게 뭐 이렇게 말이 많았는데, 실제로는 뭐 따로 로딩 같은 거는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용법대로 일 회 이십 그램씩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섭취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 괜히 그 보충제 회사에서 만들어낸 상술이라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따로 로딩 같은 건 할 필요 없다. 음. 일단은 어, 요거 하나 좀 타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이게 크레아틴 같은 경우에는 수분을 많이 당기기 때문에 카페인하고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렇게 물을, 물을 좀 충분하게 많이 마셔줘야 됩니다. 음, 지금 이제 여기 섭취 방법을 보면은 물 삼백 밀리리터, 물 삼백 밀리리터에다가 이 안에 들어있는 스푼으로 두 스푼, 그러니까 이십 그램을 먹으라고 돼 있어요. 야, 이 양이 제법 되는데.
일단 두 스푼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 보충제 오랜만에 먹는데. 자, 일단 블랙체리 맛. 음, 향은 되게 좋네요. 자, 이렇게 지금 색깔도, 색깔 보이나? 잘 안 보이죠? 어, 색깔도 약간 와인색으로. 자, 먹어봅시다. 음, 일단 냄새는 약간 좀 탄산, <clears throat> 어, 그 약간 포도, 포도, 포도주스, 포도주스에 약간 탄산이 있는 그런 냄새네요. 어, 그렇게 뭐 많이 달지는 않습니다. 달지는 않는데, 음, 그렇다고 뭐 너무 뭐 맛, <laughs> 이 맛으로 먹는 거 아니니까. 일단은 이게 지금, 어, 크레아틴이 흡수가 됐으니까 일단 빨리 운동을 먼저 하러 가봅시다. 음, 조금 선명해지긴 선명해졌네요. 아이고야. 자, 오늘 운동 마무리 했습니다. 아, 힘들다. 우선은 요거 어, 잘 보이시나요? 어, 프로게이너 크레아볼릭. 어, 이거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어, 일단 펌핑은 잘 됩니다. 이게 그 보충제를 드셔보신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약간 처음에는 그 플라시보 효과가 좀 있어요. 내가 이걸 먹음으로 인해서 야, 운동 잘 된다, 약간 좀 그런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그런 느낌이 좀 강해서 그런지, 어, 전체적으로 펌핑도 잘 되고, 어, 운동이 굉장히 잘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크레아틴이라는 거는 이 체내에, 어, 약간의 그 로딩 기간이 좀 걸립니다. 그러니까 수분을 끌어당기기 위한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 오늘 제가 처음 한번 먹어봤는데, 어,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할 거고, 요거, 어, 이십 회 분량이니까 이십 회 제가 다 먹어보고 그때 가서, 어, 어떤, 어떤지 제가 정확하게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부스터나 뭐 크레아틴 이런 보충제 말고, 어, 프로틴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비씨에이에이, 글루타민, 에이치엠비, 어, 그 다음에 뭐 다이어트 보조제, 뭐 커팅제라고도 그러고, 어, 뭐 기타 등등 프로 호르몬, 어, 프로 호르몬 보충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 보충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사실 이 보충제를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종류가 워낙 많으니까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시는 거지. 그래서 이제, 어, 이런 보충제 종류들 하나하나씩 짚어가면서, 어, 어떤 것들이 있고, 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걸 먹어야 되고, 그런 것들 한 번씩, 어, 또 짚어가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씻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